내가 고등학생 때 겪은 일인데 우리 집은 좀 오래된 주택이었거든. 방 한 구석에 항상 있던 초상화가 있었어. 내 할아버지 어릴 적 모습이 그려진 거였는데 그림 스타일이 옛날스러운 데다 얼굴 표정도 너무 무표정해서 집에 오면 괜히 그 그림을 피하게 되더라. 그런데도 어쩐지 방 안 어디서든 그 초상화가 내 움직임을 따라오는 느낌이 들었어. 뭐 흔한 착각이겠지 하고 넘기긴 했는데 말이야. 어느 날부터 조금씩 이상해졌어. 내가 책상에 앉아 있으면 눈치 없이 자꾸 뒤돌아보게 되는 거야. 초상화 속 할아버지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뭔가 조금 달라진 것 같더라고. 처음엔 느낌이겠거니 했는데 할아버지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는 게 보이길래 오히려 웃기기도 하고 별 생각 없이 넘겼어. 근데 다음날 더 신경 쓰이는 거야. 분명 어제 봤을 땐 미소가 희미했는데 오늘은 분명히 더 선명해진 것 같았어. 기분 탓인가 싶다가도 뭔가 서늘한 기운이 올라오더라. 그날 밤 할아버지 초상화를 덮어버리려고 천을 가져다 씌웠어. 속으론 진짜 어이없다. 내가 뭘 무섭다고 이런 걸 덮냐 싶긴 했지만 그날따라 도저히 그냥 둘 자신이 없었거든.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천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. 아무도 방에 들어올 사람이 없는데 그게 스스로 떨어질 리가 없잖아. 그때부터 진짜 소름이 돋기 시작했어. 그리고 며칠 뒤 밤이었어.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방이 너무 조용해서 이상하다 싶을 정도였어. 심장이 왜 이렇게 빨리 뛰지? 라는 생각도 들고 갑자기 초상화 쪽에서 자꾸 뭔가 느껴지는 거야. 용기 내서 고개를 돌려보니 할아버지 얼굴이 완전히 웃고 있는 거 있지. 그 환한 미소가 너무 생생해서 진짜 소름이 끼쳤어. 그리고 초상화 속 입이 살짝 움직이는 것 같더니 귓가에 웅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. 지금 너 눈 떠 있는 거 알아? 순간 머리가 하얘지고 손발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어. 뭔가 나를 보고 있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었지만 어떻게든 눈 감고 아침이 오기만을 간절히 바랐어. 그 후로 그 초상화를 도저히 방에 둘 수가 없어서 창고로 치웠거든. 근데 몇 달 뒤 집안 어딘가를 지나갈 때마다 그날 들었던 그 웅얼거림이 다시 들리는 것 같아. 내가 할아버지 바로 앞에서 초상화를 봤던 기분처럼. 초상화는 여전히 창고에 있는데 가끔 내가 어디에 있든 뭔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게 느껴져.